안녕하세요. 대한장기연맹 정상 프로기사들을 만나는 시간, 옥과레벨 3회 프로기전 진행의 정윤지.
해설의 이성준입니다.
양팀 점수 차이가 크지는 않지만 광야식품팀이 이번 경기에서 완승을 하게 되면 바로 3라운드에 진출하게 되는데요. 천만이 팀 2점을 염두에 두고 경기에 임해하겠습니다.
김동학 선수 후수 잡았으니까요. 아무래도 최우수 포진 들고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초반에 빠르게 기물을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역시 그렇죠. 김동학 선수는 후수 기마 포진에서는 항상 거의 최우수 포진을 고정적으로 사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
점수승을 하게 되면은 3회전까지 가게 되겠죠?
네, 그렇습니다. 1회전에서 광야식품의 김영기 선수가 점수승을 했기 때문에 2회전에서 김동학 선수 완승을 하게 되면 팀이 그냥 올라가게 돼버립니다.
네.
그리고 이병현 선수가 여기서 완패를 하면 반드시 팀 떨어지기 때문에 이병현 선수는 지지 않는 게임, 그러니까 완패를 당하지 않는 게임을 해야 3회전까지 이제 게임을 이어갈 수가 있죠.
네, 천만이 팀은 완패만은 꼭 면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우진 쪽에 진마 진출.
네, 조를 진격시켰어요.
지금 이병현 선수가 중포 공격을 시도하기 위해서 오선포 배치하는 상대의 그걸 보면서 지금 김동학 선수 지금 진마로 배치했거든요.
네.
이병현 선수는 학익진 포진이죠.
네, 말을.
좌진과 예. 네, 학익진 포진이라면은 좌진과 우진의 조를 한 금씩 올려가지고요. 한의 중앙상이 타격할 수 없게끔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쌓아놓은 이제 포진인데요. 한의 중앙병 좌포진일 때 보통 학익진 포진으로 공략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과거에 많이 있었는데 최근에도 과거처럼 많이 등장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많이 응용이 되는 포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주장 대 주장 간의 대결.
네, 2회전도 불꽃 튀는 경기가 진행되겠네요.
그렇습니다. 또 이병현 선수가 김동학 선수한테 과거에 좀 많이 배웠다고 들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서로에 대해서 좀 많이 아는 부분도 있고요. 또 최근 5회 세계인 장기대회에서 김동학 선수하고 이병현 선수가 16강전에서 만났었습니다. 그 당시 최근 전적으로는 이병현 선수가 이겼죠.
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김동학 선수 더 신경을 많이 써야 될 것 같은데요. 요즘 지금 이병현 선수 상승세 타고 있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은 김동학 선수가 랭킹 1위긴 한데요.
네.
지금 심리적 부담감은 클 겁니다. 지금 졸 올라가면서 전투 붙였습니다. 병이조를 취하면 우진 쪽에 있는 초의 차가 병을 치고 들어가겠다는 뜻이죠.
네, 공격이 시작됐네요.
그렇습니다. 뒷수 공격을 하기 위해서 4를 넣는 공격은 일단 허용이 되지 않을 것 같고요. 두 칸 들어서나요? 두 칸 들어섰습니다. 병이조를 취했을 때 차가 병을 치고 들어가면 사선 자리가 뺏기기 때문에 그 자리가 부담스러워서 일단은 차로 지켰는데요. 조리병을 취하면 병이조를 취한다는 전략이죠.
네.
그러면 중앙상이 우진 쪽에 병을 타격하고 들어오는 것을 방어하겠다라는 뜻이죠. 이병현 선수 조리병을 그냥 가볍게 취해주나요?
네.
가볍게 취해주네요. 우진 쪽으로 포를 넘기면서 병을 고립시켜버렸습니다. 지금 중앙상이 우진 쪽에 있는 병을 타격하겠다는 뜻이죠. 병을 올려서 대응하는 수밖에는 없을 것 같습니다.
과연 병을 올릴까요? 네, 올렸습니다.
우진 쪽에서 전투 붙었어요. 지금 초반 10여 수 이후에 이병현 선수의 선제 공격으로 지금 한을 압박하고 있는데요. 일단 기본은 졸병만 딱 교환된 상태. 하지만 우진 쪽에 초회포가 한의 병과 차를 묶으면서 상대를 계속 우진 쪽에서 압박하게 가고 있죠.
현재로서는 어떤 선수가 조금 유리한 상황에 있을까요?
일단 초에서 공격 흐름을 지금 잡았기는 했습니다. 지금 이오타가 나와줘야 되는데 일단은 사선 침투했고요.
차를 진출시켰습니다.
중앙상이 좌진병, 초의 중앙상이 좌진병 타격하면서 병이상을 타격했을 때 한의 중앙상을 초의 차로 타격하겠다는 뜻이죠. 초의 중앙상이 좌진병 타격, 병이 만약에 상을 타격하면은 초의 차가 이 한의 중앙상을 타격하겠다는 뜻입니다.
네. 네.
그랬을 때 포가 이 살을 치면서 마가 여기 차를 거는 수가 있는데요. 지금은 떠 있긴 한데 만약에 지금 이 상황에 살을 넣어버리면은 그래서 성립이 안 되기 때문에 일단은 중앙상 병타가 안 될 것 같은데 지금 상태에서 그림에서는 초의 중앙상으로 좌진 쪽에는 병을 타격할 수가 있죠. 지금 병을 살려야 되는 이쪽 좌진 쪽에 있는 양득을 이 중앙상이 좌진병을 타격하는 걸 피하기 위해서 이 병을 올릴 수는 없어요. 중앙상이 죽기 때문에. 또 병을 좌측으로 붙여버리면은 중포가 좌변으로 날아가면 또 막기가 까다롭죠. 그렇죠. 저기 살을 넣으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 난타전이 지나고 나면 어느 정도 전반적인 경기의 흐름이 잡힐 것 같아요.
형태는 초가 많이 천궁이 되기 때문에 형태적으로 초가 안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중앙상이 좌진병 타격하면서 장군, 병이상을 타격했을 때 귀 윗상으로 우진 쪽에 있는 병을 타격하겠다라는 뜻이라고도 보여지고요.
김동학 선수 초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좌진병을 타격하고 장군, 병이상을 타격했을 때 초의 귀 윗상으로 우진 쪽에 있는 병을 타격할 수가 있었는데
네, 조를 진격시켰어요.
안궁 시도하고 있어요. 안궁을 단순 안궁이 아니고요.
여덟.
상대를 공략하면서 공격 포인트 잽을 계속 던지면서 안궁을 하기 때문에 초에서 계속 쉽게 마음 편하게 지금 공격을 못하는 거죠. 일단은 공격의 흐름을 우진으로 잡긴 잡았는데요. 팽팽하게 지금 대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변에 놀고 있는 조를 지금 하나 중앙으로 당겨가지고 우진 쪽에 공격의 힘을 보태가는 전략이죠.
네.
저울이 기울어지지 않으니까 거기에 다른 힘을, 조를 하나 더 무게를 실어서 우진 쪽에 공격의 무게를 더 올려가는 겁니다.
김동학 선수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셋, 넷, 다섯.
졸이 한번 더 올라가나요?
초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올라갔어요.
김동학 선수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감각적으로 착수하지 않는다는 거죠.
둘,
다 계산을 하고 움직입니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앞에 수까지 보고 수를 두는 거죠?
그렇죠. 뒤에까지 깊숙하게 다 수읽기를 다 마무리한 다음에 착수를 한다는 의미죠.
네.
지금 차대차를 하게 되면은요, 초회차가 한해 차를 취하면 한해 마가 초회차를 취하면서 우진 쪽에 있는 병을 마가 지켜주는 형태거든요.
네.
이병현 선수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아무래도 사선, 한해 사선 자리에 초회차가 있는 것이 한에서는 부담이 되기 때문에 지금 차대차를 거는 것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셋, 다섯, 일곱, 여덟.
이병현 선수 그대로 차대차 안 받아주고 졸 올리면서 상대차가 취할 때 내 졸이 치고 올라가게 되는 뜻이네요. 한해차가 초회차를 취하면 초회 졸이 한해차를 취하면서 한해 사선으로 계속 들러붙겠다는 뜻이거든요.
네.
김동학 선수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하나, 둘, 셋, 넷,
한해서는
여섯, 일곱,
차대차를 바로 졸을 취해버리네요.
아.
뒤에
네.
차대차 어쩔 수 없이 돼야죠. 마가 차를 그냥 가볍게 취해주면 될 것 같은데요.
넷, 다섯.
네, 취했습니다. 상위병을 취하고요. 상에 의해서 면포가 걸렸습니다.
네.
하나, 둘, 셋, 넷,
천만이 팀 약간의 부담감은 있겠어요?
그렇죠.
여섯.
그래도 1회전에서 하성우 선수가 완패를 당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부담감이 있어도 완패를 당한 것보다는 훨씬 반감돼 있죠.
네. 네. 충분히 역전을 시킬 수 있으니까요.
그렇습니다.
조리 밀고 올라가나요? 우진 쪽에 차대 이후에 지금 졸 하나 더 투입시키면서 한을 압박하고 있습니다. 한의 면포는 이탈된 상황. 이병현 선수 공격의 흐름 놓치지 않고 계속 잡아가는데요. 김동학 선수의 대응수 어떤 게 나올까요?
김동학 선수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네.
하나,
면포가 이탈돼서 불안하긴 한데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포가 좌진으로 배치시켰네요. 지금 보니까요. 졸이 한번 더 올라가나요? 올라가면 마가 취할 수가 있으니까 일단 중앙으로 틀어가지고 중앙상 압박하고 있습니다.
네. 상이 피해야 될 텐데요.
상을 피하거나 그 자리에서 죽이거나 선택이죠.
김동학 선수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상을 뒤로 피할 경우에는 졸이
둘, 넷, 다섯, 여섯, 일곱.
좌사줄로 쓸어서 장군에 또 졸병대를 요청할 수도 있고, 일단은 상졸대를 허용을 했고요. 일단 궁이 돌아갔습니다. 조리상을 잡으면 병이졸을 잡고요. 상절 교환이죠.
김동학 선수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지금 타이밍에 잡아갈 것이냐, 아니면은 일단 중앙상 배치, 조리상을 취하고 병이졸을 취했을 때 포로다가 병을 취하겠다는 뜻이죠. 한에서는 상을 보호하기 위해서는 상이 피하거나 아니면 견마를 통해서 상을 보호하거나 해야 될 텐데요.
김동학 선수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하나, 둘,
네, 김동학 선수.
넷, 다섯, 여섯, 일곱.
네, 상이 후퇴를 했어요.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중앙졸에 의해서 상이 공략을 당하게 된다면은 병이졸을 취했을 때 중앙상으로 좌진 쪽에 있는 병을 치고 들어가는 수도 있기 때문에 한에서 좀 많이 부담이 될 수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쩔 수 없이 상졸대까지는 가능한데 그 이상은 안 되겠다 이런 뜻이죠.
네, 상이 상대 진영으로 또 침투를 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금 한의 진영으로 침투한 초의 상이요. 초의 상이 좌사줄에 있는 한의 사를 공략하겠다는 뜻인데요. 만약에 좌사줄에 있는 한의 사와 상이 교환이 된다면은 이 벽이 얇아지기 때문에 우진 쪽에 있는 초의 포가 좌사줄로 배치됐을 경우에 아무래도 뒷수에서 부담이 될 수 있는 부분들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김동학 선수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둘, 셋, 넷,
네.
여섯,
그렇기 때문에 지금 김동학 선수 일단은 면포시켜가지고 상의 멱을 막아서 좌사줄의 살을 지금 보호하는 겁니다. 계속 지금 지키고 있죠.
둘, 셋, 넷.
네.
지금 귀일상 긴상 떠서 좌사줄에 있는 한의 귀마 공략하는데요. 지금 귀마를 이탈할 건지 아니면은 뭐 귀마 이탈하게 되면 형태가 뒤로 밀리는 형태가 될 거고, 이탈하지 않고 좌사줄의 병을 당겨가지고 멱을 막고요. 조리병을 취했을 때 중앙상이 치고 나오면서 자연스럽게, 아, 그렇게 두나요?
김동학 선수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하나, 셋, 넷.
그렇죠. 병을 쓸어서 막는 것이 좀 안정적이긴 합니다. 왜냐하면은 조리병을 취하게 되면은 상이 지금 조를 취하고 나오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서 본인의 진영에 있는 기물을 상대 진영으로 앞으로 전진 배치하는 개념이 있습니다. 김동학 선수는 상이 지금 안에 있다가 같이 했던 상이 지금 앞으로 나오기 때문에, 그러면서 눈의 가시, 앞쪽에서 지금 가시처럼 움직이는 초의
네.
이병현 선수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조리 한의 병과 상쇄되기 때문에 저것은 이제 한에서 유리하다고 볼 수 있죠.
셋.
그러고 또 이제 긴상 뜬 거, 지금 우진 쪽에 긴상 떠서 한의 귀만 노리고 있는 상의 멱도 지금 막힌 거거든요.
네.
전반적으로 깔끔한 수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한의 경우에는 좌진 쪽에 기물 배치가 많이 되어 있고요.
네.
초는 우진 쪽으로 기물이 지금 배치가 되어 있죠.
네네.
상도 보면은 상의 위치가 약간 중첩이 되어 있어가지고 여기 서로 좀 약간 막힌 느낌이 있습니다.
네.
그건 뭐냐면은 뭔가 우진 쪽으로 해서의 공격 루트를 삼아서 공격에 힘을 많이 실어가는데, 그쪽에 우진 쪽에서의 초의 기물이 많이 엉켜 있다 보니까 그 화력의 최대치가 지금 발사되는 것은 아니다.
이병현 선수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하나, 셋.
네.
그렇게 이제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 확실히 우진이 좀 비어 보이긴 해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진 쪽을 두들기는 것은 맞는데요. 기물의 중첩, 상의 중첩이다 보니까 어떤 힘을 1 더하기 1이 2가 나가는 게 아니고 1 더하기 1이 한 1.5, 1.75 정도가 지금 힘을 발휘했다, 이 정도로 좀 해석될 수 있을
김동학 선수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네.
것 같습니다.
여섯, 일곱.
네, 김동학 선수 병을 쓸었어요. 차대를 요청하는 거겠죠?
네, 그렇죠. 네, 뭐 거침없이 바로 그냥 바로 응해줍니다.
네.
김동학 선수, 네, 차를 잡는데도 또 수읽기를 좀 하는 것 같은데 신중하긴 진짜 신중하네요.
네.
예. 중앙상, 다시 중앙상 재배치했고요. 지금 초에 중앙상 들어온 거 긴상 떠서 하나의 면포 잡으러 가는 수 노려볼 수 있는데요.
일단
김동학 선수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지금 어떤 선수가 조금 유리하다고 보여지나요?
지금 초의 공격이 다 이제 끊겼습니다.
네.
졸까지 올라가서 다 상쇄가 됐고, 우진 쪽도 허하고, 또 좌진 쪽에서는 차대까지 해가면서 그 묶여있던 병까지 해소시키면서 지금 1.5년 덤벼수를 완벽하게 지켜냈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상황으로 봤을 때는 김동학 선수가 유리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창과 칼이 가지고 마주봐야지 챙챙하고 이렇게 전투가 나오는 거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서로 이렇게 양 진영 간의 기물들이 서로 붙어가지고 이제 싸움을 해야 되는 거라서요. 좌진 쪽에서 이제 졸이 이제 올라가면서 전투 싸움을 거는 거고요. 우진 쪽에서는 한의 마가 이제 진격하면서 이제 우진 쪽에 어떤 교란 작전을 펼치려고 들어오는 거고요.
이병현 선수 두 번째 초읽기. 셋.
상을 이동시켰어요.
네, 상의 움직임.
이번에 광야식품팀이 대결에 완승을 하게 된다면 바로 본선 3라운드 진출이 확정되는데요. 광야식품팀 조금은 여유로울 수 있겠어요.
김동학 선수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그렇습니다.
둘,
지금 초회상에 진출한 것은 한의 중앙상이 뜨지 못하게끔 일단은 묶어놓는 개념이라고 보여지는데요.
여덟.
한해마가 초회 진영에 깊숙이 침투해서 일단은 초회 중포 걸었습니다. 중포가 피하면은 한에서는
이병현 선수 두 번째 초읽기입니다. 하나,
마로다가 양상을 잡는 수가 있을 수도 있고요.
다섯, 여섯.
포로다가 양상을 잡을 수도 있고요. 예를 들어서 포로다가 상을 치면요, 마가 상을 치고요. 마가 포를 치고요. 마가 상을 잡을 수가 있죠. 또는 마가 상을 잡으면 마가 말을 잡고요.
김동학 선수 첫 번째
네.
포가 상을 잡는 수가 또 있을 수 있고요.
초읽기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마가 상을 잡는 게 점수상 유리하니까 마로다 상을 잡을 수 같긴 한데 일단 한 수 보류하고 가나요?
여섯, 일곱, 여덟.
마가 상을 잡는 수가 괜찮아 보였는데요. 마가 상을 잡으면
이병현 선수 두 번째 초읽기.
네.
마가 말을 잡는 게 아니고 상이 긴상 떠서, 긴상 떠도 안 되죠. 막길에 또 상길이 걸리니까 마로 상을 충분히 잡을 수 있었는데 안 잡았네요.
다섯, 일곱, 넷,
한 템포 놓치니까 바로 지금 상이 우진 떠가지고 바로 피했죠.
일곱.
네.
저렇게 되면은 상이 후퇴하면서 말을 잡으러 가면은 수가 날 것 같았는데요. 양 선수의 모습이죠?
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2부에서 뵙겠습니다.